자, 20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20번 문제 같은 경우는 지금 축이 주어져 있죠. X는 3이라는 축이 주어져 있고요. 그리고 B라는 점이 이렇게 딱 찍혀져 있는데 이 녀석의 좌표가 0, 3분의 10이다 라고 주어져 있고요. 명시되어 있고요. 그랬을 때 이 BH의 길이가 주어진 게 좀 심상치가 않은데 요 길이가 지금 문제에서 2라고 주어져 있죠. 그죠? 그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는 삼각형의 넓이를 좀 생각을 하자 이거야. 여기 쓰인 개념이 삼각형의 넓이 표현 방법인데, 삼각형의 넓이. 근데 우리가 중학교 과정에서 배운 삼각형의 넓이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때도 쌤이 얘기를 했지만 첫 번째는 그냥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죠. 두 번째는 뭡니까? 두 번째는 내심을 활용을 해서 내심을 이용한 넓이 구하기. 요거 공식만 써보면은 S는 2분의 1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R 요거죠, 그죠? 근데 우리가 지금 이 문제 풀기 위해서 2번을 이용할 건 아니잖아. 우리가 이 문제 풀기 위해서는 요 1번을 선택을 해야겠죠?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자, 그러면 여기 삼각형을 잠깐 이렇게 이어볼까? A랑 B를 이어볼까요? 그러면 요 삼각형 보이시죠? 어떤 삼각형이 보이셔야 되냐면 요렇게 OAB라는 삼각형이 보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저 OAB라는 삼각형의 넓이를 표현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될 수 있다는 거야. 밑변을 누구를 잡느냐에 따라서 방법이 두 가지인데, 자, 첫 번째 방법은 밑변을 OA로 한번 잡아봅시다. 요렇게 OA로. 그러면 이 녀석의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2, 높이가 2죠, 그죠? 그리고 밑변의 길이가 OA. 이렇게 처음으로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넓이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근데 이렇게 만약에 내가 넓이를 안 구할 거야. 그럼 어떻게 하면 되지? 여기를 밑변으로 잡으면은 여기는 얼마예요? 여기 0,3분의 10이니까 3분의 10이네, 그냥 높이가. 그지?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여기를 밑변으로 잡으면 높이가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직거리가 바로 높이가 되는 거 아니겠어? 요렇게가 h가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를 또 하나 표현하는 방법이 밑변을 3분의 10으로 잡았을 때 2분의 1 곱하기 3분의 10 곱하기 h인데 h도 문제에서 주어졌죠. 축의 방정식이 3이라고. 그러면 넓이가 그냥 주어진 거네요. 계산해 보시면은 이렇게 약분되고 5가 되겠네. 그럼 요게 5네. 그죠? 그럼 계산 결과 OA가 얼마라는 값이 나와요. OA가 5다라는 결론이 나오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5니까 요 녀석은 직각삼각형이잖아. 그럼 여기 높이는 얼마가 되겠어? 여기 4가 되겠죠. 그죠? 3대 4대 5 피타고라스 삼각형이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A의 좌표를 특정할 수가 있어요. 몇 콤마 몇이냐면 3,4입니다. 근데 이 A라는 점이 뭐야 결국에? 꼭지점 아니야?
그지? 그럼 꼭지점을 알 때 우리가 뭐로 바로 쓸 수가 있죠? 꼭지점을 알 때 바로 표준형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표준형으로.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그럼 얘는 y는 x제곱의 계수 모르니까 a로 이렇게 묶어서 x-3의 제곱 더하기 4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야겠죠. 그죠? 그럼 이걸 전개해 볼게요. 전개해 보시면은 y는 전개를 하기 전에 a부터 구해버리자. 얘가 지금 이 2차 함수가요 0,0 지나죠. 그죠? 이렇게 0,0을 지나기 때문에 0,0을 집어넣어보자. 그럼 0은 여기다 0 대입하시면 9a 더하기 4가 되니까 a는 마이너스 9분의 4다. 이렇게 얻어낼 수 있고, 그럼 다시 한번 계산해 볼까요? 마이너스 9분의 4에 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9 더하기 4잖아. 그지? 그럼 이거 전개해 보시면은 마이너스 9분의 4 x제곱 더하기 9분의 24x, 그리고 뒤에는 사라지네요. 그럼 계산 결과 마이너스 9분의 4 x제곱 더하기 약분하시면 3분의 8x가 되니까 문제에서 구하고 싶은 a가 얼마야? x제곱의 계수니까 마이너스 9분의 4 이렇게 나오고, b 같은 경우는 3분의 8 바로 나오죠. 그래서 얘네 둘이 더하라, 이게 문제죠? 그럼 얘네 둘이 더하시면 9분의 얼마? 9분의 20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답이 1번 나온다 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 다음 객관식 21번 요 문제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푸는지 한번 같이 볼 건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넓이네요. 그죠? 그리고 주어진 정보를 한번 써봅시다. 여기가 4고 B2, 여기는 10이고 여기도 10이라고 주어져 있네요. 근데 여기 변의 비율이 주어져 있다. 그지? BD랑 AD의 관계가 1대 2네요. 그죠? 그럼 여기를 만약에 내가 K로 잡으면 여기는 2K가 돼야 된다. 그 얘기 아닌가? 1대 2니까. 그죠? 이거를 비율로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알겠죠? 단순히 길이의 값이 아니라 비율로 생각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쌤이 지금 푸는 방법은 여기 지금 직각삼각형이란 말이야. 그지? 근데 여기 지금 비율이 1대 2야. 그지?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입니다. 맞죠? 그럼 이 1대 1을 비율로 갖는 삼각형을 하나 더 만들어주자 이거야. 어떻게? A에서 쭉 이렇게 쭉 직선을 한번 그려보세요. 쭉 직선을 그려서 이 B에서 만약에 이 내가 그린 직선에다가 쭉 수선을 내리는 거야. B에서 여기다 쭉 수선을 내리는 거지. 90도가 되도록. 그러면 닮음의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어떤 닮음이 만들어지냐? 여기 점을 한번 F라고 해볼까요? 그럼 어떤 닮음이 만들어지냐면 삼각형 ADE와 그리고 삼각형 ABF 이렇게 닮음 삼각형이 만들어지겠죠. 그죠? 왜 닮음이냐면 얘 대 얘는 여기를 공통각으로 갖잖니. 그지? 여기 각을 공통각으로 갖고 90도도 공통으로 갖기 때문에 AA 닮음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AA 닮음이다. 그럼 얘는 몇 대 몇 닮음이다? 1대 2가 아니라 1대 얘는 전체잖아. 요렇게 1이랑 요렇게 전체니까 1대 3이겠지, 그지? 무슨 얘기신지 알겠죠? 그래서 1대 3의 닮은 비를 갖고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네. 그럼 여기가 4니까 여기는 얼마겠어? 여기는 2배의 비율이겠지, 그지? 그럼 여기는 8이겠다. 바로바로 나오네. 그죠? 그럼 여기가 8이면 또 뭐 구해볼 게 있나? 여기가 8이면 여기가 또 직각삼각형이 되네요. 마침. 어디가 직각삼각형이냐면 요렇게 직각삼각형이 되죠. 그죠? 피타고라스 정리를 쓸 수 있다는 얘기지. 그럼 여기 10이고 여기가 8이니까 여기는 얼마가 돼야겠어? 여기 6이죠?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하면. 그럼 여기가 6이니까 여기 조그만한 여기 변은 얼마일까? 여기 변. 얘랑 얘는 몇 대 몇이야? 요거랑 요거는 1대 3의 비율 아닌가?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의 비율은 1대 3이죠? 그러니까 여기 길이는 2가 돼야겠네. 1대 3이니까. 그래서 조금 정리가 됐네요. 우리가 몰랐던 길이들이 다 나왔는데 그럼 K값도 알 수 있겠다. K값도 한번 구해봅시다. K값은 K제곱이 4 더하기 16이죠? 요렇게 직각삼각형 보시면 쌤이 색칠한 거. 그럼 얘는 20이니까 K는 2루트 5겠네. 플러스. 일단 요렇게 알아두시고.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이게 아니라 넓이 구하는 거예요. 그죠? 넓이, 전체 넓이. ABC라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ABC를 조금 이렇게 뒤집어 볼까? C가 제일 위에 오도록 요렇게 한번 뒤집어 볼게요. 여기가 C야. 그리고 C에서 이렇게 쭉 밑변을 1대2로 나누게끔 직선을 그으면 여기가 D고 여기가 A, 여기가 B 이렇게 바꿔서도 그릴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가 지금 1대2의 비율을 갖고 있다 라는 겁니다. 그럼 내가 만약에 ADC의 넓이를, 여기의 넓이를 만약에 구할 수가 있다면은 그 넓이에다가 곱하기 몇을 하면 전체 넓이가 되는 거야? 곱하기 3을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왜냐면 곱하기 1은 얘랑 똑같은 거고 얘는 곱하기 2잖아, 그지? 여기 오른쪽은 곱하기 2니까 둘이 더하면은 곱하기 3의 넓이가 되겠죠. 즉 ADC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거기다가 3배를 하면 답이다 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근데 알다시피 ADC의 넓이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어요. 밑변도 주어져 있거든. 밑변이 이렇게 쭉 그으시면은 밑변이 12죠. 그리고 높이는 이렇게 AB의 A 이거 뭐냐? AE의 길이 4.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하시면은 ADC의 넓이는 얼마냐면 24네요. 여기가. 그래서 24 곱하기 3이니까 총 전체 넓이는 3, 4, 12, 3, 2, 6, 72. 그래서 답은 2번이 나와야 되네요.
이해됩니까? 여기까지? 자, 그 다음 29번 문제 볼 건데요. 29번 문제는 자, 여기서 이 가조건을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일단 지금 fx는 2차 함수예요. 그 양수니까 당연히 아래로 볼록 함수겠죠. 근데 a라는 거는 x좌표입니다. 맞죠? A라는 건 x좌표고 b도 x좌표인데 그 값이 2를 사이에 두고 양 끝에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x좌표가 각각 a고 b인데 둘 다 y좌표가 1로 고정이 됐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 옛날에 기억하니 혹시 fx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이거를 요렇게 쓸 수 있거든. 요런 식으로. 무슨 얘기냐? 얘가 지금 1만큼 평행이동이 됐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2차 함수가 y 값이 1만큼 평행이동이 됐을 때 생기는 근이 바로 a와 b다. 이렇게 인식을 하시면 편하거든요. 이해됩니까? 요게 우리가 고등수학에서 했었던 내용인데 중학교 때도 나왔네요. 자, 이거를 그러면 그래프로 바꿔보겠습니다. 얘를 그래프로. 그러면 그래프로 바꾸면 오히려 fx에서 1을 뺀 게, 그러니까 1을 뺐다는 의미가 뭐냐면 y는 1을 뺐다는 얘기거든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Fx랑 y는 fx라는 2차 함수가 있고 y는 1이라는 상수함수가 있는 거야. 근데 둘이 연립을 한 거지. 둘이 연립을 하면 당연히 교점이 생길 거 아니야. 그지? 둘이 연립을 하면 교점이 생기는 게 그때의 교점이 바로 x가 a 또는 b 두 개가 나왔다는 얘기야. 그럼 이걸 그래프로 만들어 보면은 y축이 x축이 아니라 얘가 y는 1축이 되는 거예요. 얘랑 만나는 교점이니까 x축이 아니죠. 그래서 얘랑 만나는 두 교점이 a, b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a라는 점이 생기고 여기 b라는 점이 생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 가운데 2가 있고. 자, 계속해서 문제를 보니까 그랬을 때 이 C라는 점 2,1에 대해서 AC와 BC의 값이 각각 1대 3이더라. 뭐 이런 말도 있네요. 그죠? 그러면 여기 가운데에 뭐 2라는 점이 있겠지. X가 2라는 점이. 좀 확대를 해볼게요. 여기 뭐 C가 있는데 C에서부터 B까지 거리의 여기가 1이라고 만약에 하면은 C에서부터 A까지 거리가 총 3배가 돼야 된다. 이 얘기 아니야? 그지? 요렇게. 요 얘기가 요 얘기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요렇게 우리가 그래프를 작성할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추가적인 설명을 보면은 fx 그래프 위에 점 D에 대해서 삼각형 ADB, 그러니까 지금 내가 그린 2차 함수에서 D를 아무데나 좀 찍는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그랬을 때 A, 여기가 점 A죠. 여기가 점 A고 여기가 점 B인데 ADB의 각도가 90도가 되고 이등변 삼각형이 돼야 된다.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죠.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얘기는 당연히 가운데 찍혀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D가 어디랑 어디에? A랑 B의 중간에 꼭지점에 찍힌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말해서 여기에 D가 딱 찍힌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렇게 이어줬을 때 얘가 직각삼각형이 된다. 그 얘기죠. 그랬을 때 이 넓이가 지금 16이 된대요. 맞죠? 자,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가 16인데 빗변의 길이가 얼마야 지금? 쌤이 요렇게 3K랑 K 해놨잖아. 그지? 그럼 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서 빗변의 길이는 4K 맞죠? 그죠? 이해됩니까? 그럼 여기 길이를 모르니까 여기를 M이라고 해볼까? 근데 M과 이 빗변의 길이는 어떤 관계를 갖고 있어요? M에다가 루트 2배를 하면은 그게 빗변의 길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럼 M이라는 길이는 양변의 루트 2를 나눠서 루트 2분의 4K라고 쓸 수 있고 이 값은 연산하시면은 2루트 2K다 라고까지 쓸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자, 그럼 M을 지워주시고 여기다 지워주시고 2루트 2K라고 적어주신 다음에 이 녀석은 양변 둘 다 이등변이니까 둘 다 요거야. 그럼 삼각형의 넓이는 2루트 2K의 제곱에다가 2분의 1 곱하면 그게 삼각형 넓이 아니겠니? 그죠? 이게 S가 되겠지. 근데 그게 16이래. 그럼 계산해보자. 이걸 8K 제곱에다가 그게 32가 되는 거니까 K제곱은 4가 될 것이고 K는 음수가 될 수는 없으니까 플러스 2네요. 그죠? 아, 그럼 우리가 요 좌표를 구해냈다. 그지? K가 2기 때문에 이 B의 좌표는 몇 콤마 몇이 되는 거야? 2만큼 더 가면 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2만큼 더 가면 C라는 점에서 이만큼 더 가면 4,1이겠죠. 마찬가지로 A는 이 C라는 점에서 3K만큼 거꾸로 가는 거야. 빼준다는 얘기지. 즉 마이너스 6을 해주면 A의 좌표는 마이너스 4,1이 되겠죠. 이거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응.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4,1이고 여기는 플러스 4,1이고 그리고 D라는 점은 우리가 알 수 있나? D라는 점까지 알면 아주 깔끔할 텐데 뭐 딱히 필요 없죠. 필요 있나? 잠깐만. 2차 함수 y는 fx인데 아예 모르는구나. 그죠? 그럼 꼭지점도 알아야겠다. 꼭지점을 알으면 좋으니까 여기 꼭지점 같은 경우는 C에서 얼만큼 가야 되니? 이게 전체가 4K잖아. 이게 전체가 4K니까 그 딱 중간에 위치는 2K겠죠. 그죠? 어디서만큼 2K만큼 빠꾸 치면 되는겨? B에서 2K만큼 빠꾸를 치면 되는 겁니다.
그럼 b가 4니까 여기는 0이겠네. 요 점의 x좌표가, 그죠? D점의 x좌표가 0이고, 그리고 y좌표 같은 경우는 D점에서 요 길이가 얼마일까? 요 길이? 요 길이는, 아, 요 길이 똑같죠? 요 길이나 요 길이나 똑같아요. 쌤이 어디에 얘기하고 있는 거냐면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똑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2k만큼 빠진 거니까 y좌표도 2k만큼 빠집시다. 즉 마이너스 4를 해서 D의 y좌표는 0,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찍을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요 녀석의 꼭점이 나왔으니까 y는 x제곱의 계수를 모르니까 뭐 예를 들어서 m x제곱 마이너스 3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요. 여기다가 이제 뭐 4,1을 대입을 해볼까? 그러면 1은 16m 마이너스 3이니까 m의 값도 구할 수 있네요. 최고차항의 계수 4가 된다. 즉 m은 4분의 1이다. 즉 2차 함수 y는 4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3이다 라는 거네요. 이게 fx인 거니까 여기다 8을 대입하시면 4분의 1 곱하기 64 마이너스 3이니까 계산하시면 16 빼기 3, 그럼 답은 13이 되겠죠. 여기까지. 자, 그 다음 30번 문제 봅시다. 30번 문제는요. AD 길이가 4고 EF의 길이는 3이에요. 그죠? 근데 닮은 비가 주어진 것 같아. 안 주어졌구나. 닮음이죠? 왜냐면 전부 다 평행하니까. AD도 평행하고 BC랑도 평행하고 지금 EF랑도 평행하거든. 이렇게 세 개가 모두 평행을 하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닮은 비가 3대 4다. 어느 삼각형을 보시면 돼요. 요렇게 닮은 비가, 그죠? 큰 게 4고 짧은 거 여기까지가 3이다. 4대 3이다. 그러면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3이면 여기가 4겠죠. 비율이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그럼 3대 4다. 그럼 여기의 비율은 1 아니야? 여기의 비율. 그지? 그럼 이렇게도 볼 수 있다? 어떻게도 볼 수 있냐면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하고도 닮음이죠. 평행하니까 당연히. 이 녀석의 닮은 비는 1대 전체. 그죠? 1대 4니까 그럼 여기가 1대 4면 여기가 길이가 3이면 4배를 해서 여기 길이가 12가 된다는 의미랑 같겠죠. 그래서 닮은 비가 너무 많아요 지금. 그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1대 여기는 얼마겠? 3이겠죠. 그죠? 와, 닮은 비 너무 많다. 그지? 그 다음에 요 삼각형도 한번 볼까? 요 삼각형. 얘랑 얘랑도 닮은 비는 아니지만 여기랑 여기도 비율이 있을까? 여기 비율은 없네요, 딱히. 그죠?
일단 지금은 체크해 놓은 것만 해도 너무 많은데 그럼 넓이를 이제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안 거는 이제 10이라는 길이만 알아낸 거죠. 저 밑변의 길이가 10이다 라는 것만 알아낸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여기 넓이를 지금 뭐라고 하래? 이거 넓이를 기준점으로 했을 때 이거 넓이를 그럼 뭐 x라고 합시다. 그 넓이에 A, B, C, D 전체 사다리꼴의 넓이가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의 몇 배냐? 즉, 이 사다리꼴의 넓이가 KX가 되면 된다는 얘기죠. 그럼 K배가 된 거잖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래서 KX가 사다리꼴의 넓이가 되도록 우리가 넓이를 다 구해주라는 얘기입니다. 좀 많이 복잡한 문제죠. 자, 그럼 당연히 여기 X라는 거 알았을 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뭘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요 비율을 좀 알면 좋겠어. 그지? 요 비율이 몇 대 몇인지. 어떻게 어느 삼각형이냐면 요렇게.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여기가 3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1대 4의 비율을 갖는다라는 건 알고 있어요. 어? 그럼 여기도 1 비율을 갖는 거고, 그지? 여기 비율은 4겠네. 아하, 그럼 여기가 1대 4니까 요 녀석의 넓이가 x면 요 녀석의 넓이는 당연히 높이가 같으니까 4x가 되겠죠. 요 부분의 넓이가. 이거 4x인 거 이해됩니까? 그럼 여기가 4x면 여기도 4x겠다. 여기. 그지? 오른쪽에 요 녀석도 4x인 거지, 그지? 벌써 두 개의 부분의 넓이를 알아냈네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를 x라고 하면은 여기 아래 요거는 넓이가 어떻게 될까? 여기 얘는 높이가 같지 않거든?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 있을 때 밑변의 비율이 뭐 예를 들어서 1대 3이다 라고 하면은 넓이 비도 똑같이 여기가 x면 여기가 3x인 거거든. 근데 요 위에 있는 EGF랑 GBC는 좀 달라요. 왜냐면 얘는 요렇게 생겼잖아. 이렇게 닮음이거든. 여기가 3의 길이를 갖고 여기가 12란 말이지. 즉 여기 넓이가 뭐 예를 들어서 x라고 했을 때 얘가 4x가 아니란 얘기야. 왜냐면 얘는 높이가 같은 게 아니잖아. 그냥 순수하게 닮은 비가 3대 12인 거예요. 즉 1대 4인 거지. 그럼 우리가 이걸 어떻게 접근해야 되냐? 길이비라는 개념과 넓이비라는 개념을 아셔야 되는데 지금 두 닮은 비가 길이비예요. 그래서 1대 4입니다. 그럼 넓이비는 이거에 항상 제곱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얘는 1대 16이 되겠죠? 그래서 요 아래에 있는 요 부분의 넓이는 16x가 돼야겠네. 여기 16x. 이해되시죠? 그럼 부피비는 세제곱비겠죠. 그것까지도 예상하실 수 있을 거고. 그러면 여기가 지금 4x, 여기가 잠깐만.
여기 요렇게가 다 합해서 몇 x야? 5x 아닌가? 그지? 여기 다 합해서 5x입니다. 그러면 여기가 5x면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도 닮음 아니야? 몇 대 몇 닮음이었더라? 얘가? 얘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었죠? 3대 4였죠? 3대 짧은 변의 비율이 3, 긴 게 4였으니까 3대 4였습니다. 그 얘기는 3대 4다. 3대 4가 길이비니까 넓이비로 따지면은 9대 16이죠. 9대 16인데 작은 녀석의 넓이가 지금 쌤이 구했듯이 5x잖아. 그지? 그럼 큰 녀석의 길이를 뭐 이렇게 물음표라고 하면은 큰 녀석의 넓이 구할 수 있겠다. 얼마지? 계산하시면 내항의 곱이 35, 80x는 9 이렇게 되죠? 그럼 x는 얼마냐? 80분의 9 이렇게 쓸 수 있겠네. 80분의 9 물음표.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물음표는이라고 해야지. 쏘리. 우리가 물음표를 모르는 거니까. 그럼 물음표는 9분의 80x겠네요. 그죠? 그럼 이제 내가 지금 초록색으로 색칠한 부분이 저기가 9분의 80x란 얘기야. 그러면 여기는 넓이가 얼마겠니? 여기 넓이는 9분의 80x에서 뭐 빼주면 돼? 9분의 80x에서 여기 5x 빼주면 되죠. 얼마냐? 9분의 80 마이너스 45지? 그지? 그럼 계산하시면 9분의 35인가? 35x다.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어디가? 여기 부분이. 여기 사다리꼴 있죠? 요렇게 생긴 거. 요 부분의 넓이가 9분의 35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다시 요거 조금 지워볼게요. 정리를 좀 해보자. 그럼 여기 9분의 35 요렇게 사다리꼴. 그리고 그 바로 아래에 있는 요 큰 요 파란색으로 쌤이 지금 색칠하고 있는 부분이 있죠? 여기는 5x죠. 그리고 왼쪽에 있는 여기 조그마한 요거 4x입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거 16x고요. 거의 다 구했네. 뭐만 구하면 돼? 여기만 구하면 되죠. 자, 마지막 ABE 넓이만 남았는데 여기 넓이죠? 여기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 자, 얘는 요렇게 한번 보세요. 이 파란 색깔로 요렇게 큰 삼각형을 보시면 얘는 여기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 요 부분이 여기가 몇 대 몇이냐 하면 여기가 3대 1이었거든요. 여기도 똑같죠? 여기가 3, 여기가 1. 그럼 우리가 이 3의 비율을 갖고 있는 넓이가 4x랑 16x 둘이 합쳐서 20x거든요.
그럼 20x 대 우리가 구하고 싶은 노란색 넓이를 네모라고 하면 그게 3대 1이다. 왜냐면 이거는 요 개념이잖아요. 그죠? 그럼 3 네모는 20x니까 계산하셨으면 네모는 3분의 20, 여기 넓이가 3분의 20이다. 그럼 이제 전부 다 더하시면 되겠죠? 그럼 전부 다 더하면 식이 어떻게 되냐? 여기다 지워보고 식을 한번 써볼게요. 3분의 20 더하기 9분의 35 더하기 20, 이렇게 둘이 더하면 20x랑 5x랑 더하면 25x겠죠. 그죠? 이게 전부 다 x가 붙어있는 겁니다. 자, 이거 계산해 보시면 9분의 3에 60이랑 더하면 95 더하기 9분의 5, 9, 45, 2, 9, 18, 225죠? 그래서 얘네 다 더하면 9분의 0, 3, 320x가 된다. 그래서 몇 배냐 물어봤을 때 9k를 구하래. 아, k배구나. 그럼 320, 320이 지금 k인 거니까 이게 그럼 여기다가 9를 곱하시면 답은 320이 나온다. 어렵지 않게 나올 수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죠.